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출애굽기 39장 1절에서 7절입니다. 출애굽기 39장 1절에서 7절 말씀입니다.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그들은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청색, 자색, 홍색 실로 성소에서 섬길 때 입을 정교한 옷을 만들고 또 아론을 위해 거룩한 옷을 만들었더라. 그는 또 금실과 청색, 자색, 홍색 실과 가늘게 꼰 베실로 에봇을 만들었으되 금을 얇게 쳐서 오려서 실을 만들어 청색, 자색, 홍색 실과 가는 베실에 섞어 정교하게 짜고 에봇에서는 어깨 받이를 만들어 그 두 끝에 달아 서로 연결되게 하고 에봇 위에 에봇을 매는 띠를 에봇과 같은 모양으로 금실과 청색, 자색, 홍색 실과 가늘게 꼰 베실로 에봇에 붙여 짰으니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하였더라. 그들은 또 호마노를 깎아 금테에 물려 도장을 새김같이 이스라엘의 아들들의 이름을 그것에 새겨 에봇 어깨 받이에 달아 이스라엘 아들들을 기념하는 보석을 삼았으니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하였더라. 아멘. 오늘 우리가 읽은 출애굽기 39장 말씀은 이제 제사장과 대제사장의 옷을 만드는 내용이 주를 이루고 있습니다. 그리고 대제사장의 옷과 옷에 다는 흉패를 만드는 내용이 또 계속해서 이어져서 나옵니다. 우리가 제사장과 대제사장이 누구이고 그들이 어떤 역할을 하는 사람인지 한번 생각해 보아야 합니다. 제사장과 대제사장은 하나님과 죄인 사이의 관계를 화목하게 하는 사람입니다. 그 화목함, 화해하게 하는 역할을 하는 존재가 바로 제사장, 대제사장입니다. 그리고 제사장과 이 대제사장을 또 우리가 구별해서 생각을 해야 하는데요. 이 두 제사장과 대제사장은 그들이 입는 옷으로도 구별을 할 수가 있고요. 그리고 그들이 수행하는 하나님께서 맡겨주신 그 직분의 사역을 통해서도 구별할 수가 있습니다. 출애굽기 37장에서 우리가 먼저 한번 살펴본 것처럼 제사장만이 오직 성소 안으로 들어가서 등잔대와 진설병상과 분향단 그것들을 통과하여서 지성소까지 들어가게 된다라고 했습니다. 그런데 엄밀하게는 지성소에 들어가는 사람은 바로 대제사장입니다.
우리가 베드로전서 2장 9절 말씀을 통해서 볼 때 우리 성도들은 오늘날 왕 같은 제사장이 되었다. 예수님을 영접함을 통해서 왕 같은 제사장이 되었다는 말씀을 보았습니다. 그래서 성도들이 바로 왕 같은 제사장이 되었기 때문에 하나님과 죄인들 또는 하나님과 이 세상을 다시 화목하게 하는 역할이 우리 성도들에게 주어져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과 이 세상을 화목하게 하는 방법, 오직 복음을 증거하고 예수 그리스도께로 그들이 다시금 돌아오게끔 전도하는 것일 겁니다. 그래서 이 제사장은 숫자가 대제사장에 비해서 아주 많습니다. 왜냐하면 대제사장은 당대에 딱 한 명만 임명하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모세 당시 최초의 대제사장은 바로 아시는 것처럼 아론입니다. 이 대제사장은 매일 드리는 제사를 감독하는 역할도 감당하지만 가장 중요한 사역이 그에게 하나 있습니다. 바로 1년에 딱 한 번 욤키푸르라고도 하는 대속죄일에 모든 백성들의 죄를 대신 짊어지고 모든 백성들의 죄를 사함받는 제사를 드리는 그 사역을 감당해야 합니다. 지성소에 들어가서 염소의 피를 뿌려서 이스라엘 12지파의 모든 백성의 죄를 사함받게 하는 역할을 1년에 딱 한 번 하는 자가 바로 대제사장입니다. 이 구약의 제사장이 영적으로 오늘 우리 성도들을 의미한다고 말씀드렸는데요. 이 대제사장은 영적으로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의미합니다. 이게 히브리서 말씀을 보면 아주 잘 나타나 있는데, 히브리서 8장 1절의 말씀을 보면 우리에게 대제사장이 계신데 그는 하늘에서 지극히 크신 이의 보좌 우편에 앉으셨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보좌 우편에 앉으신 분 바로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그리고 히브리서 4장 14절은 이거를 아주, 아주 분명하게 말씀하는데요. 우리에게 큰 대제사장이 계시니 승천하시니 곧 하나님의 아들 예수시라 라고 말씀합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바로 오늘 우리들의 대제사장임을 분명하게 성경은 말씀합니다. 그리고 대제사장의 옷, 그리고 이 대제사장이 입는 그 옷을 보면은 이 옷까지도 다 예수님을 예표하고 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대제사장의 옷의 묘사를 보면은 이 청색, 자색, 홍색 실과 가늘게 꼰 베실, 그리고 거기에다가 아주 얇게 핀 금색 실까지 섞으면서 아주 아름다운 옷을 만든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이 아름다운 대제사장의 예복은 첫 번째로 예수 그리스도의 아름다우심을 드러내 보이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다음으로 그 옷이 상징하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의 거룩하심입니다. 왜냐하면 대제사장은 하얀 세마포 옷을 입고 그 위에 이런 아름다운 옷과 또 흉패를 입는데, 이것은 대제사장에게 가지고 있는 인간적인 모든 연약한 모습들을 완전하게 가리는 것을 의미합니다. 또 머리에는 여호와께 성결이라고 적혀있는 띠를 띠는 것까지, 이 모든 것들은 거룩함을 상징하는 것이고 이것은 곧 예수 그리스도의 거룩함을 예표하는 것이 됩니다. 세 번째로는 예수 그리스도가 모든 백성을 대표하신다는 것이 이 제사장의 옷에 드러납니다. 이 제사장의 옷에는 대제사장입니다. 대제사장의 옷에는 흉패를 다는데요. 이 흉패에는 아름다운 보석을 종류별로 12개를 답니다. 그리고 그것은 이스라엘의 12지파를 상징합니다. 왜냐하면 또 그 보석들마다 그 위에 이스라엘 12지파의 이름을 각각 한 지파씩 새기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이것은 곧 하나님의 모든 백성을 대제사장이 대표한다는 의미가 되고, 또 오늘날에는 우리의 대제사장이신 예수께서 모든 성도들을 대표하신다라는 것을 보여주는 겁니다. 마지막 네 번째로 대제사장은 우림과 둠밈을 가지고 있습니다. 우림과 둠밈은 하나님께 뜻을 여쭈고 하나님께 예 또는 아니요, 맞다 또는 틀렸다 라는 대답, 응답을 들을 때 사용하는 것이 바로 우림과 둠밈입니다. 대제사장은 이처럼 하나님의 뜻을 백성들에게 전달하는 역할까지 담당하고 있는 겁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어떠십니까? 예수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뜻, 하나님의 말씀의 계시를 성령 하나님을 통해서 우리에게 알게 하시는 분이십니다. 우리의 대제사장인 예수 그리스도는 인간 대제사장을 통하여서 예표함을 받으시지만 당연히 히브리서에서 말씀하시는 것처럼 인간 대제사장보다 훨씬 더 우월하신 대제사장입니다. 인간 대제사장은 매년 대속죄일에 제사를 드려야 합니다. 올해 드렸다고 내년에 안 드려도 되는 게 아니고요. 매년 1년에 한 번씩 대속죄일마다 이스라엘 모든 백성들의 죄를 대신 짊어지고 염소의 피를 뿌리며 그 죄를 대속하는 제사를 매년 드려야 합니다. 그렇지만 우리 대제사장이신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단번에 십자가에서 자신의 피를 흘리심을 통하여 단번에 그 제사를 영원히 이루셨습니다. 또한 인간 대제사장은 24시간 그 백성들을 위해서 중보할 수 없습니다. 그렇지만 우리의 대제사장이신 예수께서는 우리의 연약함을 동정하실 수 있는 분이시고, 또 지금 이 순간에도 우리가 자고 있을 때에도 언제나 24시간 하나님 보좌 우편에서 우리를 위하여 간구하시고 중보하시는 예수님이십니다.
그리고 이 흉패의 12지파를 상징하는 보석을 우리가 조금 더 깊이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대제사장의 가슴팍에 이 흉패 12개의 보석으로 이루어진 흉패를 대제사장이 가슴팍에 이렇게 딱 가지고 있다는 것은요, 오늘 우리들에게 영적으로 우리는 바로 영적인 이스라엘인데 예수님께서, 우리의 대제사장이신 예수님께서 이 흉패를 가슴에 딱 가지고 계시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건 다시 말해서 예수님께서 영적 이스라엘인 우리 모든 성도들을 예수님의 가장 귀한 그 가슴에 그걸 우리를 품고 계시다는 겁니다. 우리를 아주 소중하게 여기시고 우리를 품으시고 또 우리를 인도하시고 우리와 함께 하시는 분이 바로 예수님이시다라는 것을 이 대제사장의 가슴에 있는 흉패를 통해서 우리가 또 알 수 있는 부분입니다. 이처럼 예수님은 우리를 위하여 끊임없이 중보하시고 우리를 대표해서 우리의 모든 죄를 짊어지고 단번에 그 제사를 이루신 분이시고 또 아름다운 분이시고 또 대표하시는 분이시고 또 성령을 통하여 우리에게 예수님의 뜻, 하나님의 뜻을 알게 하시는 분입니다. 그리고 또한 예수님은 그 흉패를 마음에 품으시며 가슴에 품으시며 우리 성도들을 누구보다 가장 귀하게 여기시고 누구보다 우리를 사랑하시고 어느 누구도 할 수 없는 우리 모든 죄악을 짊어지고 가시는 분이 바로 예수님이다 라는 것을 이 성막에 대한 말씀 중에서도 제사장의 에봇을 만드는 이 출애굽기 39장 그리고 앞서서도 한 번 더 나오는데요. 출애굽기 24장의 말씀에서 27장의 말씀에서 또 그것을 우리가 볼 수 있는 것입니다. 중요한 건 이제 우리가 그 예수 그리스도를 인식하고 기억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바로 지금 이 순간에도 나 자신, 우리 성도들을 아주 소중하게 품고 계시는구나. 우리를 위해서 예수님은 끊임없이 기도하고 계시는구나. 그리고 우리에게 있는, 우리 스스로는 결코 해결할 수 없는 죄를 주님께서는 단번에 끝내시는 제사를 드리셨고 그 제사는 영원토록 유지되는구나. 왜냐? 우리의 대제사장이신 예수님은 죽지 않으시기 때문에 더 이상. 그렇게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를 기억하고 예수님께서 함께 하시고 동행하는 것을 기억하고 그리고 주님의 동행하심 속에서 인도하심을 받고 말씀에 순종하고 기도하면서 나아갈 때 우리의 성도들의 삶에는 결코 실패란 있을 수가 없습니다. 언제나 주님 안에서 승리할 수밖에 없는 인생이 바로 우리 성도들의 삶인 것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우리의 대제사장이신 예수님께서 지금 이 순간에도 우리를 위하여 중보하시고 우리를 가슴에 품으시고 우리의 죄를 다 대속하신 주님이 살아계시고 우리와 함께 하시기 때문입니다. 오늘 하루도 우리의 인생은 예수님 안에서 영적으로 이미 승리하였고 또다시 승리하게 되는 이 하루가 될 것이다 라는 것을 믿으시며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귀한 말씀 주시니 감사합니다. 오늘 우리에게 보여진 이 출애굽기 말씀, 이 제사장의 에봇, 제사장의 옷을 만드는 이 말씀을 통하여 우리의 영원한 대제사장이신 예수님의 은혜를 다시금 기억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우리의 대제사장 예수께서 지금 이 순간에도 우리를 위하여 친히 기도하시고 우리를 위하여 중보하시고 우리의 죄를 다 대표로 짊어지셨으며 아름다우신 주님이시며 또한 우리를 가슴에 품고 우리가 예수님 안에, 예수님이 또 우리 안에 거하는 그런 성령으로 우리를 둘러싸시는 이런 인생을 우리가 살아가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아버지, 오늘 하루 살아가면서 우리 그 영원한 대제사장이신 예수님을 기억하는 인생을 살아가기를 원합니다. 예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 이 모든 은혜를 기억하며 우리도 주님과 동행하기를 더욱더 결단하고 다짐하고 기도함으로 주님께 여쭈고 말씀에 순종하며 나아갈 때 우리들의 삶에는 결코 실패가 없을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이미 승리를 주셨고 오늘 하루도 승리하게 하실 것을 믿습니다. 이것을 믿으며 더욱더 기뻐하고 담대하며 또 주님께 감사하며 살아가는 오늘 이 하루가 될 수 있도록 아버지 하나님 은혜 베풀어 주옵소서. 감사드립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